짱구야놀자. 안녕하세요. 누구시더라? 누구셨죠? 많이 뵌 분 같기도 한데 누구시지? 누구 엄마지? 누구였더라? 아, 오라! 짱구 어머님 아니세요? 짱구 어머님. 어머님 뭐하고 계세요 지금? 쪼그려 앉아서. 알아보셨어요? 안녕하세요. 짱구 엄마입니다. 오늘따라 제가 많이 젊어 보이지 않나요? 지금 어린 우리 짱구 계란 후라이 먹이려고 지금 꼬셔서 지금 이야기 중이에요. 애가 말을 안 들어. 지금 말 안 들을 시기긴 해요. 짱구야, 단백질도 섭취를 해야 돼. 그래야 무럭무럭 쑥쑥 크지. 짱구야, 계란 후라이 먹자. 아구 쭈쭈쭈쭈쭈. 우리 귀여운 어린 짱구.
엄마, 엄마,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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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먹기 싫은데 냠냠 먹을까 말까? 엄마, 다른 거 없어요? 맛있는 과자 있다고 들었는데 꼭 그거를 먹어야 해요, 엄마. 짱구야, 그럼 그럼. 계란 후라이가 몸에 더 좋은 거야. 우리 짱구 키 많이 커야지. 맨날 고만하게 있을 거야? 그러면 안 되겠지, 짱구야. 엄마 아빠도 키가 많이 크잖아. 호호호호. 엄마 날씬하고 얼마나 이쁘니? 그렇지, 짱구야? 자, 말 잘 듣는 어린 짱구야. 맛있는 계란 후라이 엄마랑 먹어요. 알았지요? 예쁜 짱구, 말 잘 듣지? 계란 후라이 잘 먹으면 엄마가 초코비 과자 줄게. 그 과자 말하는 거지? 우리 어린 짱구는 초코비 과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아유, 천재 났어, 천재 났어. 똑똑해. 우리 짱구 얼른 커서 엉덩이 춤도 춰야지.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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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록 실록. 짱구야, 맛있게 먹자. <laughs> 네, 엄마 주세요. 아. 어머머머머, 짱구 어머님. 어린 짱구 너무 귀엽네요. 그래요, 계란 후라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야죠. 보기에도 개구쟁이 같아 보여요. 친구들, 구독, 좋아, 뿅뿅뿅.